오늘은 SCR2 리뷰로 가겠습니다. 일단 타자. 이 튜닝한 거 휠도 튜닝했습니다. 시마노 휠 2개. 순정이 아니었어. 이건 순정이 핸들바. 일단 가봅시다. 일단 가. 근데 자이언트에서는 뭔가 나도 저도 궁금한 게 이게 뭐야? 아니 이걸로 뭐 딱딱하게 세팅을 하던데 이렇게 기어를 이걸 풀면 부드럽게 나가고 좋아. 근데 스커트 100에서는 이건 본 적이 없어. 내가 뭐 메리다에서는 본 적이 없는데 내가 진짜 처음 본 게 내가 엘파마에서도 이런 게 없어. 편해. 좋은 것 같아 이게. 근데 아휴, 엘파마는 운동 성능이 쓰레기여서 내가 그래서 엘파마를 얘기를 안 해. 얘기를 안 해. 하기가 싫어. 일단 가봅시다. 핸들. 일단 핸들부터 보여주니까 핸들은 좋아. 재질은 뭐 싸구리겠지. 좋아. 핸들은 좋은데 아쉬운 것도 없습니다. 브레이크도 괜찮아. 브레이크도 괜찮고, 근데 승차감도 괜찮아요. 불편한 것도 없어요. 얘 위에 또 단계가 더 있어. 플러스 SCR2 플러스가 하나 있는데 얘는 플러스가 아니야. 플러스는 16년식이야. 그래도 얘도 16년식이에요. 얘도 16년식인데 얘는 60만원. 걔는 플러스는 70만원, 67만원 정도. 거의 7만원, 70만원대겠죠? 70만원대. 근데 걔는 소라급, 얘는 클라리스급. 소라급이 괜찮아요. 근데 그 기어 반응이 걔가 더 빨라. 걔가 더 부드럽고. 프레임은 SCR1이랑 거의 비슷해. 플러스가. 이게 프레임이 전 모델 2015년에 나왔던 SCR2 플러스 그걸 프레임을 다시 가져왔어요. 얘한테 다시 장착을 했죠. 이 프레임이 2015년 프레임 장착하고 있습니다. 장착 SCR2. 좀 그게 아쉬워.
2015년에 나왔던 프레임을 다시 쓰고 있어. 좀 그게 아쉽고. 브레이크는 좋고, 브레이크는 그냥 바로 서버려. 진짜 바로 급제동을 땡겨버리면 바로 서요. 자빠집니다. 입문할 거면 무조건 자이언트 하세요. 판단하시고. 경쟁하는 자전거가 스컬트 100, 스컬트 100입니다. 메리다. 스컬트 100이고 잘 판단하세요. 다음에는 엘파마 MTB를 이제 다음에 봅시다. 여기까지 영상을 찍겠고요. 구독 좀 쳐박아라 이 새끼들아. 응? 없다 지금 구독이. 응? 좋아요 버튼도 없고. 여기까지 할게요.